안녕하세요. 서울초등교육 모두담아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꿈을 담은 놀이터를 소개하겠습니다. 꿈을 담은 놀이터는 학생이 하고 싶은 놀이를 자유롭게 할 수 있는 학생 참여형 놀이터로 기존의 놀이터와 다르게 학생 스스로 도전과 실험이 가능하며 건강한 위험이 살아있는 새로운 관점의 창의적인 놀이터를 의미합니다. 본 사업의 추진 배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놀이 기회 확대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학교 운동장 활성화가 필요해졌습니다. 둘째, 놀 권리 보장과 함께 노는 놀이문화 회복을 위한 놀이터를 확보해야 합니다. 셋째, 재미와 자발성, 협력을 바탕으로 학생들이 놀 수 있는 놀이공간으로 개선합니다. 넷째, 학교 놀이터의 모습이 달라져야 한다는 교육 현장 내외의 요구가 증대되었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 꿈을 담은 놀이터는 미래 지향적 교육에 대응하고 학생들의 꿈과 재능을 발휘하며 아름다운 성장 실현이 가능한 놀이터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추진 방향의 모습으로 사업에 참여하는 학교에서는 꿈을 담은 놀이터를 교육 공동체가 참여하며 만들어가는 놀이터, 전문가와 함께 협력과 협업하며 만들어가는 놀이터, 자유롭게 안전하게 놀 수 있는 놀이터, 놀 권리를 존중하는 문화를 만들어가는 놀이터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이천이십이 년 꿈을 담은 놀이터 만들기 공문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학생 스스로 긍지와 보람을 느끼며 만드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꿈을 담은 놀이터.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